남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표를 끊었다. 재입학은 사람을 시켜서 처리해두지. 실험실을 포기할 수 없다면 날 원망해라. 자신을 지킬 능력이 생기기 전까지는 남에게 능력을 드러내지 마라. 학업을 마친 후엔 그 다음부터는 네 마음대로 해도 좋아.
어째서 음화 선생님은 실험실 안에 그 나무들의 고통을 느끼지 않았나요? 나무들이 선생님은 나쁜 사람이 아니랬어요. 그래서 전 선생님을 믿었는데 분명 저를 보호해주셨으면서
세상엔 겉보기에 점잖고 공손하고 선해 보이는 사람은 많아. 하지만 이기심, 폭력, 참사는 사람들이 아무리 번듯하고 규율과 틀 속에 천년에 걸쳐 길들여졌다 한들 여전히 이런 원시적 충동에서 벗어나지 못한다. 나도 마찬가지고.
왜 나쁜 사람인 척하세요?
이상한 능력을 지녔으면서도 함부로 이쪽 세계로 뛰어들다가 네가 그렇게 흔적도 없이 살점이 뜯겨 사라지게 둘 바에는. 시간이 됐군.
오랜만이군요, 음화 선배. 추적하느라 수고 많으셨어요.
씨앗은 향 측정기는 명백한 결함이 있었다. 그래서 모로 박사가 포기했지. 파일을 검토한 결과 이익보다 폐해가 훨씬 크더군. 가문 간 독점 수익의 균형을 깨뜨릴 가능성도 있었다. 그래서 내 독단으로 완전히 파괴해버렸다.
그래요. 가문의 독점 사업 지위를 흔들 물건이라면요. 원래 각 가문의 어르신들은 손속이 가차없잖아요.
그 아이는 원래 있던 곳, 남정으로 보냈다. 자세한 상황은 알 것 없다.
정말 뜻밖이네요. 상급 집행자가 이렇게 마음이 약할 줄이야? 아니면 이런 일을 통해서 양심의 가책을 덜려는 건가요?
<laughs> 천년 보증이 곧 악은 아니야. 나는 집행자의 원칙대로 일한다. 당신도 천년 보증에서 일했으니 그 차이를 모를 리 없겠지.
모든 것은 고용주의 뜻을 우선한다. 그들이 영주든 부인이든 도련님이든 아가씨든 그들이 누구를 잡든 해치든 심지어 무엇을 부수라고 하든 누구의 주머니에서 누군가 주인이었던 물건을 빼앗아오라 해도 당신은 보고도 못 본 척 하잖아요. 그 원칙이 선량하거나 공정하고 정의롭다 할 수 있나요?
모든 일이 다 그런 것은 아니야.
알죠. 각 가문에도 좋은 사람이 있다는 걸. <laughs> 제가 자란 곳과 비교하면 비단 옷을 입은 호사스러운 양반들은 좋은 사람이 조금 더 많을지도 모르죠. 그래도 전 신경 안 쓰고 그들의 물건을 가져가요. 그들의 불룩한 주머니에서 몇 푼 나눠주며 동정하고 눈물 몇 방울 짜내 선한 사람인 양 흉내를 내는 꼴이란. 전 사기꾼이고 도둑이고 호텔 샴푸도 챙겨가지만 절대 제가 결백하다고 떠들지도 누구에게 떳떳한 척 행사지도 않죠. 설령 훔친 것이라 해도 그들의 자비보다 깨끗해요. 제가 천국에 갈 확률은 그들보다 만만만만만 배는 높을 거라고요!
<laughs> 남겨는 재능이 있어. 머지않아 시선이 집중될 거다. 이 아이는 아직 어리고 능력도 불안정해. 하지만 적절한 지도와 감독이 있다면 이 아이의 친부는 그 미치광이 모로 박사야. 초현상 관리국에서 십수년째 수배 중이지만 지금까지도 행방이 묘연하지. 일부 가문은 잠재력 있는 아이를 거두어 지원하는 곳도 있어.
그런 곳이 정말 좋은 곳이라 생각하나요?
아니,
저는 잘 모르겠어요. 엄마가 모은 돈으로 원래 꽃집을 차리고 싶었어요. 꽃집 말고도 아빠를 찾을 수 있다면.
모자를 쓴 자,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? 전에 싸워보면서 실력 괜찮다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다른 건 말하기 어렵군. 법로향의 씨앗을 넘겨라.
이건 씨앗이 아니에요. 안에 생명이 없어요.
나를 속였군.
12,000원이나 주고 산 거예요. 속이지는 않았어요.
그렇다면 협상은 결렬이군. 솔직히 말하면 이런 상황을 전혀 기대하지 않은 건 아니야.
싸워야 한다면 나도 겁나진 않아요. 폭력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디교수 준비해!
공공장소에서 충돌은 삼가시지요. 일반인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.
늘 채소볶음밥만 사주시던 승려대장님, 여기서 뵙네요.
승려 대장이라 할 것까지는 없단다. 그저 일개 수도승일 뿐. 광요회의 귀한 손님과 신월의 귀한 손님들이시지요. 법로향의 씨앗은 여기에 있습니다. 평화가 우선이 아니겠습니까?
뭐? 디 교수가 이 소리를 알아듣다니. 당신이 내게 정보를 준 익명의 제보자군요.
오렌지 블레이드의 팀장. 역시 직감이 예리하십니다. 당신들을 이곳으로 이끈 건 옳은 선택이었던 듯합니다.
초연상 관리국 보조제국의 관리단, 당신도 그중 한 사람이겠군. 남교를 보조로 끌어들여 실험실을 다시 돌리게 한 것도 당신이지.
이봐, 승려대장. 아니, 보조국 놈이라고 해야 하나? 우리를 여기까지 끌어들이려고 별짓을 다 했군. 대체 무슨 꿍꿍이지? 네가 원하는 게 향 측정기라면 이 아이와 기계는 이미 손에 넣은 상태였잖아. 굳이 우릴 더 끌어들인 이유가 뭐야?
때가 무르익었습니다. 초연상 관리국의 계승자, 모로의 혈통, 로쿠 가문과 광요회의 관계자까지 여러 세력을 대표하고 있으니 오늘은 그대들이 부디 증인이 되어주시지요. 제가 이 인연을 매듭짓는 순간을 말입니다.
남겨 이 바루 속의 씨앗을 자라게 해주렴. 향 측정기는 네 아버지와 내가 함께 시작한 일이란다. 그 결말 또한 내가 맡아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한단다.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. 동남아에 유명한 한 법사가 계시는데 액운을 소멸하고 복을 빌어주는 것에 능하다고 합니다. 스스로 정선왕이라 칭하며 동아시아 전역에 영향력을 떨치고 재산도 막대하지요. 그 사형의 가장 유명한 일화는 해마다 정신법회를 여는 것입니다. 높은 불법으로 신도를 이끌어 자신의 집착과 마음의 장벽을 꿰뚫게 하지요. 하지만 저는 우연히 알아냈습니다. 매년 정선왕이 로쿠가에 주문하는 한 가지를요. 이 향료는 착란을 일으켜 집착과 장애를 한껏 맛보게 하지요. 내가 나무에서 내려온 뒤로 줄곧 기다려왔습니다. 심중의 공포를 깨뜨리고 참된 나를 깨닫게 할 계기를 말입니다.
당신은 향측정기가 만들어낸 복제된 생명이군. 초연상 관리국이 몰랐단 말인가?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?
저는 외압을 받기 전부터 보주국의 고위직에 앉아 있었으니까요. 규정도 규정이지만 결국 실행을 하는 건 사람입니다. 사전에 대비해두고 변화 자체를 숨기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. 저 역시 한때는 밝게 그려진 미래를 이루고 싶었습니다. 주석 한 줄에 불과하더라도 달게 받아들여 후회하지 않겠다고 여겼지요. 남교야, 잘 들으렴. 만상은 본래 공에 의지하고 인연이 모여 과를 맺는단다. 서사의 씨앗에는 이미 모든 것이 들어있고 향 측정기가 눌러둔 것은 다만 시간일 뿐이란다.
넌 그저 놓아주기만 하면 된단다.
좀 풀어야겠어.